추억 많아요. 초등학교 때 주고받은 편지도 있고 러브레터도 있고 러브장도 있어요.
어? 어? 나중에 그 러브레터 까기 하자.
아, 싫어.
왜? 그거 뭐야?
이거 내 보물.
보물 뭔데? 요번에 장모님 피아노 이사하면서 뭐 이것저것 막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도 몰랐는데 너무 선물 같지?
응.
아, 이렇게 잘라. 전 잘라야 풀 수가 없어. 이게 뭔 줄 알아요?
뭔데요? 뭔데요? 저도 못 봤어요, 이건.
보물이에요. 제 보물. 오빠는 보물 없어요?
나 보물 너.
네?
너.
이게 뭐냐면 어렸을 때, 저는 어렸을 때 그림 그리는 거 엄청 좋아했거든요.
응.
그때는 할머니가 달력 주면은 일주일 싹 가능이지. 달력 있지 뒤에.
<laughs>
지금 어머님처럼. 어머님도 나이 오면 달력 주잖아요.
어, 맞아.
스케치북을 안 주고 달력을 주지.
맞아, 맞아.
근데 우리 할머니도 그때 그 큰 왕큰 달력을 모아놔요. 저는 할머니랑 같이 살았거든요.
응.
그럼 이제 바로 꺼내주진 않고 심심해하고 막 그러면은 그걸 꺼내줘요. 그럼 하루 종일 그려면 그 그림 달력 그
달력에다가. 그때 그래서 미술 선생님을 지금 하고 있는 거네.
<laughs> 그리고 이제 그때 종이 인형이라고 있거든요.
어. 아, 알아, 알아, 알아.
이렇게 해서 옷 입히는 거 했어요?
어, 나도 그 갖고 놀았지, 그것도.
아, 나는 저희 집엔 저만 딸이어가지고 이렇게 고리 오려가지고 여기 어깨 부분 이렇게 옷 입히는 게 잘 안 돼, 내 스킬로는.
응, 응, 응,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가 잘못 잘라가지고 하나만 하고 하나 달랑거려요. 이렇게 지랄나는 거예요.
응.
그냥 할머니 잡아요.
나 옛날에 누나랑, 누나 때문에 이제 그거 놀았지.
훑어먹고 잘라요 그거. 아, 누나도 참 그런 거 했다?
근데 내가 이제 잘못 잘라가지고 한쪽 그렇게 되잖아? 엄청 싸우는 날이야.
맞아요. 어깨 잘못 잘라.
어, 응,
어깨가 진짜 조그만하거든. 이빨만 해요. 칼 잘못 오리거나 뜯어지면 옷에 딱 걸면 이렇게 돼요.
응.
<laughs> 뭔지 알아? 뭔지 알아요?
알아. 그, 아, 자기가 어릴 때 그린 거야?
이거? 나의 솜씨예요. 1학년 때, 1학년 5반 33번이었대요.
<clears throat> 보여줘봐.
근데 1학년 5반 33번인데 이때는 지금은 우리 학원 애들 내가 너네 반 몇 명이야?
응, 응,
그러면 19번, 20번 뭐 이렇게 있대.
응. 우린 40명까지 있었어.
우리도 52번까지 있었거든. 제가 딱 중간이었어.
어, 맞아, 맞아.
33번이. 신기하지?
반도 12반 막 17반까지 있었고.
맞아. 지금은 4반까지밖에 없는 대신에 학교가 많이 생겼지.
맞아. 그것도 그렇고, 지금 애기들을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는 학교가 별로 없잖아. 나야 돼요? 한 3명? 난 3명 좋은데 오빠는.
아, 일단 한 명.
<laughs> 네. 짜잔. 1학년 5반 33번이래요. 저.
<laughs> 어.
김유라 명찰이 있고요. 제 기억으로는 이게 입학식 날 입었던 코트인 것 같아요. 꽃무늬 코트 입었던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자기 그린 거야?
머리 이렇게 묶고.
자기 그린 거야?
네. 근데 이제 팔도 안 아팠나 봐요. 여기 배경을 색연필로 칠할 일이야. 진짜 이거는 또 김유라 이 이름을 꼭 써요.
근데 그건 얘기했었어.
뭐?
엄마가 저는 5살 때 그림을 저는 이제 고2 때 배웠거든요.
응.
그림을 제대로 배운 게. 근데 이제 5살인데 유치원 선생님이 유라가 좀 신기하다고 했대. 그래서 엄마가 왜 그러냐 했더니 이제 다른 애들은 이제 책상을 그리라고 하면 이렇게 네모에다 다리를 4개를 그리는데 내가 이렇게 투시를 넣어가지고 입체로 그렸대.
왜? 응. 어.
다리를 다 5살 때.
오, 5살 때?
옆으로 투시 넣었잖아요.
어.
이거는 1학년 때인 거예요. 1학년 때인데
응. 미술의 감각이 있었네.
감각은 모르겠고 좋아했어요. 이렇게. 그럼 반 친구는 2명밖에 없나 봐요. 아까 33번이라고 했는데 이건 캐비넷. 캐비넷이 꼭 있었어요. 알죠?
맞아, 맞아.
이것도 이제 그림 그린 거네.
음.
와, 진짜 되게 열심히 그렸다.
이게 엄마, 아빠, 오빠 그거야?
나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아빠, 엄마, 오빠, 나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생각난다. 얘는 뭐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기는 이때 뭐 수염이 있었어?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줄래? 어렸을 때는 색연필, 색연필인데 크레파스를 많이 썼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또 성격이 못 돼가지고 이제 눈, 코, 입을 먼저 그리면 안, 먼저 칠하지 않고 살색을 먼저 칠하고 하라고 전 지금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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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렇게 섞이잖아요, 얼굴이 있잖아요. 이렇게 지랄 나는 거야. 이게 또 싸나움이 막 섞였잖아! 막 이러고. 오, 이게 저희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어,
할아버지? 이것도 1학년 5반인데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
어, 잘 그렸어.
1학년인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laughs> 아버지, 어머니, 오빠가 둘이에요. 친척 오빠랑 같이 살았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아,
그 친척 오빠, 큰 오빠, 이제 우리 오빠, 이게 난데요. 이때도 얼굴이 <laughs> 좀 깜깜하네요.
참.
1학년 5반, 33번.
아니, 위에다가 왜 다 이거 색칠을 이렇게 해놓은 거야?
네.
그 뭐지?
이게 뻗침머리?
음.
귀엽게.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아, 이거는 장모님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그렇네. 와, 너무 잘했는데. 유진. 이건 친한 친구를 그리는 거였나 봐요.
그린 거네.
아, 유진이라는 친구 기억나요.
어, 음, 어,
얼굴은 기억 안 나는데 제가 여기 땜빵 있다고 했잖아요. 이 땜빵 여기다 이렇게 스티커 붙이고 한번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어요, 제가.
음,
그래서 바보가 된 건 아니에요. 땜빵 여기 오빠 때문에 생긴 땜빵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친구네 집을 가는데 거기 신호등이 없어요.
음,
깜빡, 그러니까 무신호등인데 횡단보도를 이 유진이라는 친구랑 저랑 또 한 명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고 우리 셋이서 이제 차가 안 오니까 무단횡단을 했는데 넘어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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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머리가 그 어떤 자동차 바퀴에 낑긴 거야.
음.
우르르 굴렀어. 근데 이 유진이라는 친구는 앞니가 나갔어요. 두 개가. 아, 왜요? 그래서 쟤는 머리가 자빠져서 여기 다 까졌는데 머리가 거기에 그 수술했던 땜빵 있는 그 테이프 붙인 데가 어떻게 끼어서 들어갔는지 어쨌든 막 그 도로에서 사람들이 끼악 소리를 질렀어요.
어, 아, 진짜.
근데 이제 그게 우리 그때는 몰랐는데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그럼 그게 뺑소니가 되는 거잖아.
그치.
맞지?
응,
근데 저는 이제 무서워가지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 아저씨가 내려서 우리 혼낼까봐. 무서워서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막 숨었는데 유진이라는 애 잡혔어.
응.
그래서 변상을 다 받았대.
아, 자기는. 응,
그래서 유진의 엄마가, 이 친구 엄마가 이제 나도 다쳤으니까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뭐 엄마한테 이거 뺑소니로 되는 거라서 해야 된다고 했는데 내가 진짜 얘기하지 말고 나 치료 안 받거든.
응, 응, 응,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렇게 해서 말로 그냥 병원 치료 받을 정도로 다치진 않았었거든요.
응,
그 정도. 그냥 놀란 거.
응.
그래서 저는 못 받았어요. 1998년 2월 1998년이 1900년 년도였어요. 근데 작품집, 나는 오늘 작품집을 끼웠다. 옛날에 만든 것을 보니 정말 잘한 것 같았다. 오늘 집에 가져가면 식구 모두 칭찬을 해줄 것 같은 마음이 든다. 엄마 아빠는 안아주시고 할머니와 할아버지께서는 머리를 쓰다듬어 주신대요. 기가 막히죠?
귀엽다.
근데 쓰다듬어 줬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건 뭐야?
아, 저희들의 솜씨와 재주를 모아 자랑을 하겠습니다. 오셔서 봐주세요. 한 다음에 장소, 초대 장소는 우리 집.
아, 그건 뭐야?
이건 제가 상장 화일, 수집 화일.
음,
우리 집은 상장 받아오면 선물 공세가 있었거든요.
어.
맞지? 이번 연도에 몇 장 모으면 뭐 갖고 싶은 거.
나는 상 받은 건 없어.
상 받은 게 없어요?
옛날에 정구 선수 할 때 그 상.
아, 이거는 급수, 이거 목 메고 있어요 지금. <laughs> 급수 시험이 있고요. 여기는 장려상, 교내 여름방학 과제물.
음,
그다음에 이거 동상, 독서장제에서 독서 책 읽는 거 좋아했나봐요.
음.
수학왕 선발대회에서 또 받았어요.
오, 왕이야?
근데 지금 수학을 못해요. 이때 수학을 잘했나 보지? 통일 안보 그리기 대회를 했었나봐요. 거기서 장려, 독서 경시 대회에서 또 우수상, 환경일기. 아, 이런 상 알아요? 환경상?
몰라.
집에서 보는 폐지 신문 있잖아요.
어.
그거를 아침에 학교 갈 때 막 노끈으로 묶어좀 바리바리 들고 가야죠. 무거워 죽겠는데 무게가 많이 나오면 상장을 줘요.
<laughs>
<laughs> 몰라요? 이거?
나 몰라.
아, 그래서 이거 엄마가 계속 싸줘요. 막 묶어줘요. 막 들고 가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서 뭐 아침에 그 교문 앞에서 재요. 키로수를. 23kg다.
어,
근데 23 이상이 없어.
어,
내가 그럼 받는 거예요. <laughs> 폐자원 수집상이에요. <laughs> 이거는 탐구활동, 독서장제.
응,
독서를 많이 했나봐요 이때.
응, 음.
물전략 포스터 그리기, 겨울방학 과제물, 통일안보 표어 쓰기, 독서장제, 폐자원 활용 만들기 대회. 또 소년 한국일보 미술대회에서 받은 상이, 미술상이 되게 많아요.
어, 미술 약간 그게 그때도 좋아했나 보네.
임명장도 있습니다.
뭐야?
2학년 때 학생은 1998학년도 1학기 동안 회장으로 임명을.
응, 응. 오, 회장 됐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제가 이런 걸 했었나 봐요. 회장을 했었나 봐요.
어, 그게 뭐야?
명필상도 있어요. 그리기 소질상도 있고요.
어, 명필, 아, 명필.
글씨 잘 쓴다고. 어린이 부회장도 했었어요, 제가.
어, 그래?
네.
뭐 많이 했네? 나서는 걸 약간 좀 좋아하네?
했었나 봐요. 대학교 때밖에 기억이 없어요.
음,
대학교 때는 과대 했었어요. 아, 학회장도 하고.
음, 음,
부학회장이지. 하남, 광주 학생 예능 발표회를 했대요. 합창.
음.
학사 탐구 이 학력 우수상이 뭔지 알아요?
뭐야?
이 학력 우수상이 공부를 되게 잘한 거 받은 거 같잖아요.
응, 어,
근데 저희 아빠는 그리기 대회, 명필, 환경상 이런 거 아예 상장으로 안 쳐줬어요.
어,
공부를 잘해서 받는 상만 상으로 쳐요. 근데 이제 여름방학하고, 아, 겨울방학 때 매 학년 학기 끝나는 학년이 끝날 때 선생님들이 상장 뿌리기를 해요, 학교에서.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목록이 쭈르륵 있어서 내가 받고 싶은 상을 체크하면 방학식 날 이제 기분 좋게 상장을 주는데 거기에 우정상도 있고 효도상도 있고 이런데 나는 아빠한테 뭔가를 받아야 되니까 학력이 되지도 않으면서 맨날 이걸 선택해요.
응, 응, 어, 어.
아빠는?
아, 이건 내가 선택하면 받을 수 있는 거야?
네! 그러면은 아빠는 어이 딸내미 공부 잘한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약간 땀 퍼런 돈이 세종대왕 막 줍니다.
어,
방학 과제물 전시대회. 난 다 그림 그리기 대회가 많아요. 자기 주도 학습력 대회도 있대요. 석사 탐구증?
뭐, 많이?
오! 이 학력 우수상 또 있잖아요. <laughs> 상을 많이 받아요. 학력 우수상 아까 봤죠? 3개 있는 거. 이렇게 해야. 상장 근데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림 그리기 대회로 받았지만 공부를 잘해서 받은 건 별로 없고.
아, 그래? 어, 그러니까.
<laughs>
나도 상장이 상 말고 트로피랑 뭐 이런 게 엄청 많았어, 원래.
진짜? 트로피?
왜 그러면 나는 이제 그 정구 선수였으니까.
운동선수?
저, 그때 테니스 잠깐 쳤잖아.
대회 나가서?
그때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아, 선수 할 생각 없냐고.
저 테니스 쳤는데 저한테 선수할 생각 없냐 그랬어요.
덩치가 좋아서 그런가?
아니, 잘 쳐서.
맞아.
뭐 싸우자는 거야? 가방 갖고 와, 그러면.
네?
열받게 하면 가방 뺏을 거야.
뺏어봐라. 뭐 어떻게 메고 다니든지 뭐. 이제 줬으니까 떼이지.
추억 또 찾아보자.
추억?
응.
추억 많아요. 초등학교 때 주고받은 편지도 있고 러브레터도 있고 러브장도 있어요.
어? 어? 나중에 그 러브레터 까기 하자.
아, 싫어.
왜? 아, 그 나이에 순수한 그런 게 있잖아. 나도 엄청 많은 거 알지? 나 박스로 있는 거 알지?
아, 알잖아.
응.
까기 하자.
아, 싫어, 근데 나.
어.
다 언급해야잖아, 그 사람들이. 옛 추억은 추억으로 묻어둬야지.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이럴 때는 귀여운 추억이지 뭐.
아, 싫어.
이름 안 밝히고.
이름 안 밝히고.
어.
이름 안 밝히고 하지.
어, 그래 그래.
이름 안 밝혀야지, 예의상. 그들은 다 결혼했을 수도 있는데.
그럼 그럼. 아, 그럼.
뭐지? 그 얼굴. 이제 추억 소환했더니 배고프다. <laughs> 아, 배고파.
뭐 먹자.
네.